안녕하세요, 싱싱맨입니다. 2월의 치앙마이는 꽃의 향연입니다. 이곳저곳에 꽃들의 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농부학공원에 매년 열리는 꽃축제가 2월 4일부터 6일까지 단 3일간 열렸습니다. 지금은 치앙마이 시청공원에선 15일까지 겨울 꽃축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곳도 매년 열리고 있었는데 나는 왜 지금에 알았는지 내 숙소에서 란나골프장에서 단 5분이면 갈 수 있는 3, 4km 이내의 거리에 있는데 이곳에 입장하려면 인터넷으로 예약을 하든지 아니면 바로 가서 이름과 전화번호를 적고 입장할 수가 있습니다. 꽃축제가 아니라도 이런 멋진 공원이 내 가까이에 있는데 지금까지 모르고 지냈다는 것이 무척 아쉬웠습니다. 호수 저 건너편에는 그린레이크 리조트가 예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호수 경치가 아름답고 그리 고급스럽진 않지만 풍경이 아름다운 호텔에 한 번쯤 머무르고 싶은 곳이지요. 앞으로는 이 멋진 공원을 자주 찾을 것 같습니다. 가까운 곳에 아름답고 예쁜 치앙마이 시티홀 파크를 주간 관람과 야간 관람으로 구분했습니다. 일단 환한 낮에 공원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학생들도 꽃박람회를 단체로 견학 왔군요.
벽화도 예쁘기만 합니다. 수국들도 가지가지 예쁘네요. 꽃들이 복스럽기도 하고요. 아기가 무척 귀엽기도 합니다. 공원을 꽃으로 예쁘게 꾸며놓은 모습들. 농부학 공원은 꽃축제가 3일간 간단히 끝났지만 이곳 치앙마이 시청 공원은 15일 동안 꽃들의 예쁜 모습을 오랫동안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이제 지금부터는 야간 꽃축제를 함께 관람하시겠습니다. 시청 후문으로 꽃축제장을 들어섭니다. 낮보다 더 화려하고 아름답게 네온 불빛들이 반짝이며 꽃축제장을 더욱 예쁘게 장식합니다. 저녁엔 손님들이 더 붐빕니다. 하루 일과를 마치고 연인들, 가족들, 친구들 모두 모두 이곳으로.
낮에는 그리 예쁘지 않은 이곳이 저녁엔 이렇게 멋질 수가. 코로나의 어려운 시기에도 치앙마이 시에서 축제를 이렇게 멋있게 준비하다니. 하지만 항상 코로나 조심조심 해야죠. 네온 불빛의 꽃밭이 넓기만 합니다.
ใหญ่ลีเลียประจำ จังหวัด เชียงใหม่ ท่านวิษณุ พิทยวราวัดเขาหินจังหวัดเชียงใหม่
이제 공연장으로 가봅니다. 민속 공연도 열리고 횃불 공연 등 모처럼 오랜만에 야외에서 공연을 잠시 구경했습니다.
A big round of applause. What an amazing show. ขอเสียงปรบมือดังๆให้กับ
관람을 마치고 밖으로 나갑니다. 밖에도 꽃마차들이 예쁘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내가 머무르고 있는 곳이 이렇게 멋진 곳이 또 있네요. 전망 좋은 호숫가에서 시원한 아이스 커피 한 잔 마시며 잠시 지난 삶의 모습들을 다시금 또 떠올려 봅니다. 가족들을 위해서 앞만 보고 부지런히 뛰었던 지난 시절들. 지금은 좋은 곳에서 잘 지내곤 있지만 때론 적적할 때도 있습니다. 모든 것들이 다 좋을 수는 없겠지요. 하지만 무언가를 열심히 하며 살다 보면 그것이 바로 행복이라 생각합니다. 느긋하게 천천히를 모르는 나의 성격 때문에 항상 바삐 그 무언가를 상상하고 또 그 무언가를 위해서 노력하며 나의 성취감을 이루며 노후의 삶을 보내고 있습니다. 은퇴 생활을 하고 계신 님들, 또 준비하고 계신 분들, 어디에 있더라도 항상 즐겁고 싱싱한 삶을 꾸려가시기를. 오늘도 감사합니다.